애플 사이다 식초는 최근 몇 년 동안 체중 감소를 포함한 다양한 건강 문제에 대한 자연 치료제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증거는 제한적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체중 감량 효과에 대해 확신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사과 식초의 체중 감량 이점, 잠재적 위험 및 부작용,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애플 사이다 식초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진짜 이유에 대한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이 건강 애호가이거나 체중 감량을 위한 쉬운 방법을 찾고 있다면 애플 사이다 식초의 이점에 대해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 동영상에서는 사실과 허구를 구분하고 애플 사이다 식초가 어떻게 체중 감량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최신 연구를 제공합니다. 식이요법과 운동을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이 빠지지 않으셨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분의 파운드를 줄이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체중 감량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자연요법을 지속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치료법 중 하나는 애플 사이다 식초입니다. 그런데 사과 식초가 체중 감량에 그렇게 효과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사과 식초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애플 사이다 식초는 발효 사과 주스로 만든 식초의 일종입니다. 그것은 신맛과 매운 냄새를 담당하는 아세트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세트산은 사과 사이다 식초를 체중 감량에 매우 효과적으로 만드는 요인이기도 합니다. 아세트산은 음식에서 영양분을 분해하고 흡수하는 신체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식사와 함께 애플 사이다 식초를 섭취할 때 신체가 필요한 영양소를 더 잘 추출할 수 있고 과도한 칼로리를 지방으로 저장할 가능성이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아세트산은 신체의 지방 저장을 촉진하는 호르몬인 인슐린 생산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애플 사이다 식초는 인슐린 수치를 낮춤으로써 과도한 칼로리가 지방으로 저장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사이다 식초는 또한 포만감을 증가시켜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식욕 조절을 담당하는 호르몬 그렐린에 대한 영향 때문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사과 식초는 그렐린 수치를 줄임으로써 포만감을 더 오래 느끼고 전반적인 칼로리 섭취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과 식초는 체중 감량에 약간의 이점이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의미 있는 결과를 보려면 여전히 건강한 식단을 따르고 규칙적으로 운동해야 합니다. 또한 애플 사이다 식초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화 문제 및 치아 법랑질 침식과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애플 사이다 식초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진짜 이유에 대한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제 사과 식초를 체중 감량 요법에 포함시키는 것에 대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더 나은 준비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